와, 비가 천둥만 치고 이제 그 왕비가 소나기가 쏟아 그쳤습니다. 아까 너무 멋있었는데 운전이 하는 게 너무 길이 좁아가지고 위험해서. 와, 물이, 여기가 자라가 있나 보겠습니다. 자라섬이라고 그래서, 오, 물이, 오, 깊진 않은 것 같아도 좀 들어가 보면 되게 깊습니다. 물이 깨어가지고 되게 미끄러워요. 조심해야지. 카메라 물에다 퐁당 하면 완전 큰일 납니다. 와, 진짜 머리, 어머, 어머. 와, 여기 오빠, 어머, 너무 멋있다. 검영소 같다, 검영소. 오빠 여기 되게 깊어. 우와. 오, 어머, 여기 오빠 커피 드려. 와, 여기 키 넘겠습니다. 오, 깊은데, 여기. 아, 바위의 있기도 너무 아름답고, 물도 맑고, 산에서 물 한 개 피어오르고. 어떡할까요? 물에 수영복을 다 입고 왔는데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아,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 이렇게 저는 어린 시절 우리 기아지 마루에 앉아 마당에, 흙마당에 이렇게 소나기가 내리면 이렇게 동그라미를 수백 개를 이렇게 뻥뻥뻥뻥뻥뻥뻥뻥 하면서 마당 가득 우측에 그 골짜기로 내려가던 그 모습이 얼마나 좋았던지 그것만 그 비가 그칠 때까지 보고 앉아 있었던 그런 기억, 지금도 그런 모습이 정말 그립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렇게 모처럼 이런 우리 아름다운 명달리 계곡에서 저번에 그 명달리 책을 읽어보니까요, 여러 작가 선생님도 굉장히 많고요. 명을 달리하는 사람들만 모여서 하는 곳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기는 정말로 여기 우리 양술에서도 가장 깊은 청정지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물이 전부 다 내려서 북한강 쪽으로 합류가 되는 거죠. 수인리, 수인 삼리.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끊겠습니다.